샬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십니까? 금년에는 유난히도 봄의 아름다움을 느낄 수 없이 조석으로 쌀쌀한 날씨가 계속되고 있고, 또 자주 비가 오고 또 미세먼지로 인해서 맑은 날 볼 수 있는 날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전처럼 여러분들을 자주 뵐 수 없어서 참 많이 아쉽습니다. 또 잠깐씩 뵌다 해도 대화를 나누거나 또 식사에 교제를 하거나 차 한잔 마실 여유가 없다 보니 우리 성도님들과 너무나도 먼 거리감이 이렇게 생긴 것 같아서 참으로 안타깝고 답답한 마음 금할 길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막무가내로 찾아가는 것도 조심스럽고, 또 무조건 만나자고 하는 것도 조심스럽고, 무조건적으로 교회에 나오시라고 권면하는 것도 각자의 지금 각자가 처한 상황이 다르다 보니까 참 조심스러워서 어떻게 하는 것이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이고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을 잘 섬기는 것인지 아직도 정답을 못 찾았습니다. 최근에는 우리가 살고 있는 우리 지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계속 어 이렇게 늘어나고 있는 상황 가운데 있기에 더욱 조심스럽게 생활하고 있는 줄로 압니다. 우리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께서 여러분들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 우리의 가족들을 더욱 크신 은혜와 사랑으로 지켜주시기를 축복하고 기도할 뿐입니다. 코로나십구에 노출되어 있는 우리 지체들 혹 있다면 속히 모든 바이러스로부터 치유되고 회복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확진자와 직간접적으로 접촉하여 자가격리 중에 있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답답하고 힘들겠지만 우리 하나님 은혜 가운데 여러분 속히 음성 판정을 받고 일상적인 생활로 돌아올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 보면 불특정 다수의 사람들을 많이 접촉하는 직업으로 인해서 하루하루 초긴장 상태에서 살아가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하게 여러분 모두를 안전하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직장과 우리의 삶의 특별한 환경으로 인해서 어, 공동체에서 정해진 규칙과 또한 어떤 압박으로 부득불 교회에 나오지 못하고 연일 영상으로만 예배드리고 있는 우리 성도님들도 많이 계신데요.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셔서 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과 주님을 향한 열정이 식어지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성경에 보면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고 했던 성경 기자의 고백이 있지요. 그 고백이 오늘 우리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이런 어려움들이 내일의 추억이고 간증이고 축복의 씨앗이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떤 상황 가운데 있든지 있는 자리와 상황 속에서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고 기도하는 일을 멈추지 않기를 바라고, 또 말씀과 삶 다이어리를 통해서 날마다 경건의 훈련을 하는 일에도 소홀함이 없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머지않은 날에 우리 함께 다시 기쁨과 감동으로 만나 모여서 뜨겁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하는 그런 날이 속히 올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자주 연락도 드리고 사랑한다라는 표현도 하고 위로도 하고 더 여러분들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싶지만 어, 그러지 못하고 먼 발치에서 머뭇거리고만 있는 목사이지만 여러분들의 안녕을 위하여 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종의 기도를 들어주셔서 여러분들 모두에게 은혜 위에 은혜를 더해 주시고 안전과 승리의 삶을 살아가도록 복주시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만날 때까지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승리하십시오. 여러분 모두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